호흡기를 통해 들어온 이물질은 콧속의 코털에서 1차로 걸러지고, 기도 내의 점막에 있는 점액과 섬모운동에 의해 한 번 더 걸러져 기침이나 가래의 형태로 몸 밖으로 배출된다. 그러나 지름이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초미세먼지의 경우 섬모에서 걸러지지 못하고 폐포 깊숙한 곳까지 침투해 염증을 일으킨다. 이런 염증 반응이 반복되면서 폐암을 비롯한 폐질환 발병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폐포의 염증 부위를 통해서 우리 몸의 그 혈관계, 이제 순환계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순환계를 통해서 다른 장기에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직접적으로는 1차적으로 그 폐에 영향을 주고 그 염증 부위가 지속적인 염증 부위가 되면서 그 자체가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폐포 주변의 세포에 돌연변이를 일으킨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암이 진전되게 된다고 이제 저희가 보는 거죠. 예.